결코 너를 잊은 적도 없었고 너를 놓아 본 적도 없다. 시간이 흐르고 흘러서 사선의 붉은 노을이.
짜라짜라 짠짠짠을 노경란 잘라잘라 짤짤짤로 바꿨어요. 그래서 거기에 포인트 춤까지 하나 만들었거든요. 그게 포인트고요. 저희들은 뭐 건너는 것보다는 우리가 다 뚫고 우리가 무조건 직고용을 해야 되니까 다 뚫고로 바꾼 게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노경란 잘라 잘라 짤짤짤. 필요할 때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세상놈들이 나를 부르면 듣지도 보지도 않겠지만 직고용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노경란 잘라 잘라 짤짤짤.
직고용이 향한 우리 투쟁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직고를 향한 우리 투쟁은 특급 투쟁이야. 자벌들을 뚫고 노동부를 뚫고 청와대를 뚫고서라도 직고용을 향해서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노경란 잘라 잘라 짤짤짤.
네, 가사가 다들 좀 비슷한 것 같은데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해서 다들 이제 노경란을 밟고 노동부를 밟고 청와대를 밟아서라도라는 가사를 바꿔봤습니다. 사실 칠까 밟을까 고민하다가 저희는 밟는 것으로 정했습니다. 잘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무조건 직고용이야. 짜짜라 짜라 짜라 직고용. 직접 고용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투쟁할게. 낮에도 투쟁 밤에도 투쟁 언제든지 투쟁할게. 같은 어즈에서 나를 부르면 단차례 거절을 하겠지만 자벌드가 나를 직고용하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짜라 짜라 짜라 직고용. 자벌드를 향한 나의 투쟁은 무조건 직고용이야. 자벌들을 향한 나의 투쟁은 결사투쟁이야. 노경란을 밟고 노동부를 밟고 청와대를 밟아서라도 직고용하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짜라짜라짜라 직고용.
저희 가사의 컨셉은 동지들의 소중한 지지와 연대를 발판 삼아서 투쟁을 이제 이끌어 나가겠다 하는 그런 의지를 한번, 그런 메시지에 초점을 두고 한번 의지를 한번 담아봤습니다. 네. 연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투쟁, 밤에도 투쟁, 언제든지 투쟁할게. 적폐 세력들이 연대 부르면 한참을 서려있지만 잡동지들이 불러준다면 무조건 투쟁할 거야. 짜라짜라짜라 짠짠짠 직고를 향한 나의 투쟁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직고를 향한 결사투쟁이야. 경락을 건너 이제가 나도 직접 고용까지 투쟁할 거야. 무조건 투쟁할 거야. 짜짜라짜라짜라 짠짠짠.
저희도 그 자벌들을 뚫을까 아니면 밟을까 고민을 했는데 저희는 넘는 걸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필요할 때 우릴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더워도 투쟁, 추워도 투쟁, 언제든지 달려갈게. 많은 사람들이 우릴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연대가 우릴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짜라짜라짜라짜짜짜 직고용을 향한 우리 투쟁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직고용을 향한 우리 투쟁은 특별투쟁이야. 자본들을 넘어 노동부를 넘어 청와대를 넘어서라도 직고용을 향해서 달려갈 거야. 무조건 승리할 거야. 짜짜라짜라짜라짜짜
감사합니다.
이제 이렇게 노래 가사 바꾸기 프로그램은 끝이 났는데 동지들 어떠셨어요? 재미있으셨어요? 네! 정말 재밌다. 저도요. <laughs> 아, 정말 동지들 투쟁의 연대 이제 활동 오면서 이렇게 뜻깊은 연대의 추억을 쌓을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고요. 저희가 오늘 이제 물 200개와 이제 학생그룹의 배너 그리고 10개 대학 학생들의 지지 메시지를 모아왔는데 이 배너는 동지들이 보면서 언제나 힘을 느끼실 수 있도록 잘 부착하고 같이 이따 저녁 선전전까지 하고 저희는 가려고 하는데요. 오늘 뵙고 나니까 더더욱이 이 문재인 정부가 고용노동부가 이 잡월드가 제대로 동지들의 투쟁을 책임지고 정규직화 시켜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동지들도 동의하시죠? 네! 네, 앞으로 노동자연대 학생그룹에서는 동지들의 투쟁에 끝까지 연대하며 함께하겠습니다. 동지들 승리하십시오! 투쟁!